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최석조.
최자 석조자 사모님, 예, 우리 2번 사모님, 임순연 사모님.
임순연.
자, 3번 출연자, 네, 4번 출연자 정혜원입니다.
네, 임도건입니다.
촬영에 협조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 일을 하는 이유는 고객님한테 좋은 상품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제 GTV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GTV 요즘 보시면은 TV로는 이제 채널 뭐 실시간 채널만 보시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구글과 제휴돼서 유튜브 어플을 그냥 바로 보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예.
어플 보시면은 요즘 떠오르는 핫이슈 동영상이나 이런 거를 바로바로 보실 수 있게 이렇게 바로 실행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유튜브 요즘 대통령 후보 해갖고 박근혜 대통령 후보 많이 나오는데 이런 동영상도 바로 볼 수 있고.
컴퓨터 없이 볼 수 있다 그거죠?
그렇죠.
아, 지기네요.
와, 그런 것도 돼요?
네.
그렇죠.
예, 바로바로 볼 수가 있죠, 이렇게. 그리고
컴퓨터가 없어도 됩니다. 예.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또 새로운 거 구글하고 제휴가 됐으니까 당연히 어플리케이션을 받을 수가 있어요. 좀 마켓 TV에서 바로 가능하세요, 이제.
원래 구글을 하려면 스마트 TV를 사야 되잖아요.
그렇죠.
안 사도 되죠?
안 사도 되죠.
뭐만 있으면 되죠?
TV만 있으면 되죠.
그냥 TV랑 이거만 있으면 돼요.
TVG랑.
TVG.
네.
그럼 그게 스마트, 아니, 이게 뭐지?
예.
스마트 TV 기능을 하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와, 정확하시네요. 맞아요, 우리 사모님.
그리고 이제 집에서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제가 하나 받아놨는데 배달의 민족이라고 이제 이렇게 내가 뭐 음식을 시키고 싶다 이런 것들 바로바로 전화번호를 알 수 있게 이런 어플을 받아놨거든요, 제가. 네. 주위에 전화번호를 다 알 수가 있죠, 제가. 네.
아, 시켜 먹을 때 편하겠네요, 이제.
그렇죠. 이제 전화번호가 필요가 없죠, 이제.
예.
이렇게 바로바로 보실 수가 있고.
가격이 문제지.
아닙니다. 가격 쌉니다. 헬로디 11,000원. 저희 9,900원입니다. 9,900원.
9,900원.
예. 거기다 보너스로 4대까지 더 볼 수 있습니다. 핸드폰만 저희 LG유플러스 구입하시면 우리 LG U 플러스가 아니라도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내가 다른 일을 해도 거실에 TV가 있어도 우리 가족 4명까지 핸드폰으로 연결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로 다른 채널을 테레비 조그만한 게 더 생기는 거예요. HD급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저는 그냥 여기 TV로 혼자 제 보고 싶은 거 채널 찾아서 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제 제가 만약 아드님이다. 아드님 같은 경우에는 세컨 TV. 저는 이제 방에 가서 혼자 보고 싶다. 이제 TV가 갖다 대시기만 하면 돼요. 바로 이렇게.
예, 세컨 TV가 방금 말했던 거예요. 그 채널 틀리게 해서 핸드폰으로 4대까지 더 볼 수 있는 거.
이렇게 TV는 여기서 보고 저는 방에 가서 그냥 혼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와, 사운드 좋습니다.
와, 진짜, 진짜 좋네요.
예. 예.
갖다 대시기만 하면 이렇게 따로 저는 방에 가서 혼자 누워서 보면 되는 거예요.
구입 의사가 막 올라오죠?
네, 아, 너무 좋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사고 싶어요.
야, 진짜 좋다.
예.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또 인터넷 검색. TV에서 인터넷 검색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이제 요즘 컴퓨터를 켤 필요가 없이 TV에서 바로바로 인터넷을 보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이렇게 네이버. 자,
네이버 한번 틀어주세요, 네이버.
네, 네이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얘는 컴퓨터가 아닙니다. 테레비입니다, 테레비. 2006년산입니다. 예. 한번 보십시오.
2006년?
예, 2006년도 거. LED 아니라 됩니다. LCD, LCD. 썩은 거죠, 썩은 거. 됩니다.
인터넷 바로 켜집니다, 이게.
그 우리 헬로우 TV 그 돈 내는 거 말고 또 이렇게 내야 되는 거예요?
아, 헬로티 끊으면 되죠, 이제.
그럼 이렇게 하면 돼요?
예약금 다 내줄게요. 끊으세요. 다 돼요.
와, 그래요?
세 개 다 결합하시고 핸드폰 화면 또 할인 되시고.
오. 근데 우린 그 한 대밖에 못 하던데.
예?
그건 헬로우 TV는 한 대밖에 안 되던데.
헬로티비 한 대밖에. 헬로티비도 솔직히 셋톱박스 달면 되는데 저희도 똑같이 됩니다.
돼요?
예, 저희도 한 대 하시면 한 대 반값으로 해드려요. 인터넷 되잖아요. 아, 신기하다, 신기해.
그럼 헬로 TV 끄고 이거 해야 되겠네.
이렇게 컴퓨터 필요 없어요.
아, <laughs> 당연하죠.
그냥 바로 여기서, 바로 여기서 이제 하고 싶은 거 바로바로 할 수 있고,
컴퓨터 필요 없다니까요, 이제. 나중 되면 이제 이렇게 띡띡띡띡 찍으면 이제 살걸요, 이제.
이 뉴스 이런 것도 바로 보실 수 있고 이렇게.
네.
아니, 이거 보면 다 이거 하겠는데요?
아, 그렇죠.
네.
당연하죠. 근데 이제 다가가기가 힘드니까 그런데 지금 딱 저희 거 체험해 보시는 거 어때요?
너무 좋아요.
아, 진짜요?
네.
아, 역시 우리 이번 사모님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좋아요.
정말로요.
놀랬어요.
<laughs> 이런 최고의 상품이 있는데 저희한테 설명을 들어보시고 구입 의사가 있으시면 저희 직영점으로 기장 직영점 오시면 되고, 만약에 뭐 구입하실 그 사정이 없다, 그 사정이 좀 힘들다 싶으시면 주변에 전파 좀 많이 해주세요.
저것만 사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 인터넷이랑 요거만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족분들하고 요즘 애니팡 많이 하잖아요. 캔디팡 이런 거. 이런 거를 이제 조그매한 화면이 아닌 가족들하고.